안녕하세요, 유부패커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이다, 그죠? 진짜 한 달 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너무 안 보내줍니다. 아, 저희 와이프가 한 달에 두 번 동계 백패킹 약속을 했는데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영남알프스 이후 한 달 만에 나왔습니다. 유부남은 이런 취미하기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특히 미취학 아동이 있는 경우는 진짜 힘드네요. 더 특히 미취학 아동이 저처럼 두 명이나 있는 경우는 이런 취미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나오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고 가고 있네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한 달에 한 번도 가기 힘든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처자식이 있는데 억지로 제 개인의 취미를 강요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와이프가 흔쾌히 보내줄 때까지 기다리다 보니 12월 말까지 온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지만 그만큼 감사한 마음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야생동물이 좀 나오나 보네요. 아까 입구에서도 관련한 안내 문구가 있더라고요.
멧돼지를 한번 겪어본 저로서는 상당한 부담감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곳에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산불 아저씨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서명하고 이름하고 주소하고 연락처하고 적어드리고 간단하게 전달 좀 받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급하게 갑자기 또 와이프가 오늘 또 나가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준비를 하다 보니 등산화하고 등산 스틱을 챙기지 못했습니다. 집에 있는 트레킹화를 신고 왔고요. 다행히 높은 산은 아니라서 올라가는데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더워. 우와. 저질 체력이라서 잠바를 좀 벗고 가겠습니다. 지금 자켓을 벗어서 배낭 헤드 상단에 올렸고요. 그 밑에 있는 이 지금 텐트 같이 보이는 이건 텐트가 아닙니다. 우모복입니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넣을 데가 없더라고요. 오늘 텐트를 가지고 와가지고 바닥에 제일 아래쪽에는 마모트 콜 침낭, 그 위에는 로제떼 EP 텐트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 상단에는 디팩, 엑스라지 디팩, 그렇게 세 가지를 안에 넣으니까 꽉 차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는 텐트 폴대, 항상 폴대를 많이 빠뜨리고 다녀가지고 저는 이 배낭이 좋은 이유가 앞쪽에 텐트 폴대 딱 들어갈 공간이 있습니다. 길다랗게. 그래서 텐트 폴대, 그리고 가장 상단에 우모복, 이건 그 네이처하이크 텐트 파우치입니다. 그 파우치 안에다가 패딩하고 우모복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날진 물통 거의 뭐 1년 만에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원래는 생수통 가지고 다니는데. 그리고 뭐 옆에 컵하고, 네, 여기 카메라 가방, 이건 핸드폰 케이스. 자, 이렇게 저는 가지고 다닙니다. 유부패커, 그리고 제로그램 온도계. 그렇게 날씨는 많이 아직은 안 추워서 온도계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나무가 중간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좀 길이 험하더라고요. 그 전에 눈치를 채고 다시 되돌아갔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많이 와버렸어요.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반대로 갔네. 아, 제가 반대로 갔네요. 자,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스틱은 무조건 뭐 등산화든 등산 스틱은 무조건 챙기시기 바랍니다. 와, 죽을 것 같아요. 와, 와, 큰일 났습니다. 이 밑으로 날진 물통이 빠졌어요. 보이나요? 여기서 날진 물통이 빠져버렸습니다. 와, 큰일 났네, 이거. 이 밑으로, 여기 안으로 지금 들어갔거든요. 와, 골치 아프네요, 진짜 이거. 오늘 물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 안 가져오면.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진짜. 아, 미치겠어요, 미치겠어, 진짜. 무조건 찾아와야 됩니다. 아, 진짜 길도 못 찾고 지금 물통 어디까지 떨어졌지? 큰일 났네. 카라비너를 달아서 해야 되는데. 아, 침낭이 너무 크니까. 아유. 있다, 있다. 아. 아. 와. 찾았다, 찾았다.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날진 물통. 와, 이거 진짜 한 4년 된 건데 새거 한 게 산 기분입니다, 지금. 와, 대박. 아, 이거 없었으면 난리 하나 난리 났어.
이게 빠지더라고요, 자꾸만. 이게 빠져, 빠져. 이렇게 할까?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이건 수건이거든요. 지난번에 그 백패킹 할 때 아침에 그 수건으로 텐트를 닦으시더라고요. 다른 분이, 옆에 분이. 그래서 저도 세차할 때 사용하는 수건 하나 챙겨왔습니다. 내일 아침에. 근데 로제떼는 결론은 사실 많이 안 생기거든요. 내일 아침에 한번 써볼게요. 베른 테이블을 못 찾아가지고 집에 있는 예전에 쓰던 경량 테이블을 가지고 왔어요. 너무 급하게 챙기다 보니까 물건이 어디 있는지를 못 찾았습니다. 요것도 제가 예전에 잘 사용을 하던 건데 지금 여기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파손이 됐고요. 이 부분이 잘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가운데가 좀 벌어집니다. 아까 한쪽 그 부분이 파손이 돼가지고 더 넓어진 거네요. 아, 오늘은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맛있는 거 많이 가져왔어요. 김밥 한 줄, 그리고 단팥빵. 와, 정말 좋아합니다. 단팥빵. 그리고 딸기입니다. 딸기. 자, 요거는 우리 애들 간식인데 제가 요거 냉장고에서 훔쳐왔습니다. 딸기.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딸기. 오늘 아마 냉장고 열었는데 딸기가 아마 없을 겁니다. 다 부서졌습니다. 눌려가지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 먹을 크로렐라, 콘프로스트 크로렐라 맞나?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요렇게 과자, 뭐 사이다 요렇게 들고 왔어요. 사이다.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김밥은 꼬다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꼬다리 좋아하시죠? 꼬다리. 꼬다리입니다. 꼬다리. 아, 허리가 너무 아파. 아, 맛이 없네요. 날이 추워가지고 빵이 좀 많이 굳었습니다. 김밥 먹기 전에 먹었으면 맛있었을 텐데 지금 약간 배가 불러가지고.
추워가지고 패딩도 좀 입었고요. 네이처하이크 다운 팬츠하고 다운 부티도 입었습니다. 핫팩 두 개를 하고 잘 겁니다. 오늘 따뜻하게 잘 겁니다. 쌍 핫팩. 지금이 7시니까요. 7시 반이네요. 7시 좀 넘었는데 내일 아침까지 이 다운 부티가, 네이처 다운 부티가 스펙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등산 양말 그 위에다가 신었는데 발이 시렵습니다. 굉장히 허접합니다. 간식 좀 먹고, 독서도 좀 하고 시간을 좀 때워 보겠습니다. 훔쳐온 딸기. 와, 냉동 딸기네, 냉동 딸기. 딸기가 다 부서졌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마음이 아프네요. 우리 딸내미들이 딸기 좋아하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겨울왕국도 좋아하거든요. 마음이 아픕니다. 먹을 게 많이 줄었습니다. 아껴 먹어야 되겠어요. 이제 그만 먹을게요. 아, 여기 있네, 버터 와플.
저기가 마창대교거든요. 여기 산불 감시 초소인데요. 찢어졌네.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찢어진 것 같습니다. 이거 끈을, 소리를 안 나게 할 수는 없을까요? 할 수 없겠네요. 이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한 번씩 살짝 무섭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잘 안 터지네요. 잘 안 터집니다. 잘 안 터져. 네트워크 연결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어디 캠핑이야?
아, 너 코딱지 떼라.
캠핑 가자.
너 코딱지 떼라. 코딱지.
진짜 깜짝이야.
<laughs> 코딱지 떼라. 코딱지.
<laughs>
아, 텐트 안에 들어가서 베이스 톡을 하겠습니다. 어우, 손 시려 죽을 것 같습니다.
아빠 여기 다 하고.
네, 지금 8시 반입니다. 아, 새벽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새벽에 좀 일어났다가 다시 잤거든요. 새벽에 한 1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스트링 작업을 좀 하고요. 이렇게 네 군데 다 했습니다. 스트링 작업을.
결로도 하나도 없네요. 결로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행히 결로가 없어서 가지고 온 수건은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원래 한 6시, 7시 일어나는데 8시 반까지 자버렸어요. 그래서.
계획 어떻게 되십니까?
사진 작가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취미로.
아, 저는 그
그냥.
취미로.
취미로 또 연극을 배우고
예? 취미로.
네.
공연도 하신다고 들어서 또 이런 크리스마스 때는 공연을 하시거나 또 보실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상황이 지금 <laughs> 녹록치가 않습니다.
아이고, 그래, 대단하십니다. 근데,
잘 먹었습니다. 쓰레기 저 넣어가지고. 고맙습니다.
그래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예. 조심히 내려가세요.
예, 예. 잘 쉬었다 갑니다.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제공해주는 거 아니에요. 한 분만 더 드리죠.
아, 예, 예.
어디 가시든지 간에.
네.
집이 어디신가요?
부산이요.
아유, 부산에서 오셨어요?
예.
오.
한 번씩, 한 번씩 여기 오는데, 아랫바람재에서만 자다가 처음 올라왔어요.
예. 부산에서 어찌 이 좋은 데를 알고 왔습니까? 부산에 좋은 데 많을 텐데.
네, 잘 자고 내려갑니다. 아침에 늦잠을 자가지고 부랴부랴 정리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산불 아저씨께서 9시에 올라오시네요. 아침 이야기 좀 나누고 또 덕분에 따뜻한 유자차도 마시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스틱을 안 들고 와서 조심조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